평온하고 평강은 다른 의미입니다. 평강을 우리는 샬롬이라고 얘기하죠. 그런데 평강이 아니라 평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평온, 샤카드라는 단어예요. 그 의미는 조용하다, 고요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. 드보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은 조용했다, 고요했다. 이게 무슨 말인가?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그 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는 않았다. 잠시 잠깐 고요할 수는 있지만, 그래서 자기가 속는 거지. 아, 내가 뭔가 좋아지고 있구나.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있구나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. 착각할 수 있지만 평온, 무슨 말이야? 전쟁이 끝난 게 아니고 잠시 잠깐 쉬는 건데 그것을 평강으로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. 잠시 잠깐, 예배 드릴 때 잠깐, 기도할 때 잠깐, 어디 좋은 데 갔을 때 잠깐, 아니 좋은 친구들, 믿음의 선생님들과 있을 땐 잠깐 좋았다가 혼자 집에 돌아가면, 혼자 있는 시간이 있으면 날마다 여지없이 무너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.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감동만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.